Repentance is a turning from sin. 아, 그래서, 그래서 소명과 해개는요 calling and the, cause calling and the repentance는, you know, same, same progress. 같은 과정이에요. 여러분, calling이 먼저냐, 해개가 먼저냐, 이게 이제 그 l l 신학적으로 절차는 있지만 c e r e p e 그러나 거의 동시적이에요. 동시적인 n g r e p e n t a c a l l i n g repentance r e p e n t r e p e n t i n g r e p e n t a n c e n a n a a a n g c a l l i calling, 을 받고 calling, 자, 모세를 언제 불렀어요? 하나님이. 진짜, <laughs> 그, 나타난 것은 앞쪽에 나타났지만은, 진짜 콜링을 언제 했어요? When did God call him? ATA. Um, ATA. 네? 그거, ATA. 아, 이제, 아, 어, 그거보다도. 그렇죠 딸기 나무 가운데서 불러 그, 주시 아니죠 그말 아니죠 그거 아니고 그때는 나타나셨고 음. 나타나셨고 그 아니죠 사절에 보세요 사절에. 사절에 지금 이제 모세가 돌아설 거야 해서 돌아섰잖아 그죠 네. 사절 같이 읽어봅시다 So when the Lord saw t h e t he turned his eyes to e God c a from the midst o the bushes. And said, s e 이게 calling이에요. This is the c a l l i n 이때 이제 모세로모세를 부른 거예요. <목소리> 부른 거예요. 언제 불렀어요? <목소리> 돌아섰어 <목소리> 돌았었어. <돌아섰어요. 목소리> <돌아섰어요. 목소리> 돌아섰다는 것을 여호와가 보았을 때. 그죠? The Lord saw that he turned a s i d to look. 보기 위해서 돌아섰다는 것을 하나님이 발견했을 때, 보았을 때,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떨기나무를, 번 부시를 보는 것이 먼저예요. 그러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불질러 난 것을 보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는 거예요. 보니까 무려 하나님이 무엇을 했을까? 무엇을 했을까? Calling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음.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해요 사절이 한번 내려봅시다 So when the Lord saw that he t u n d aside to look, God called to him From the midst from the the of the bush and said, Moses, Mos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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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s 모 s 라는 거예요, 그 o s e s Moses. e s e o m e s e s e m e m o e s e s m m 에 s 하는 거죠 부르면 이제 사명을 뭐예요 사명을 깨다 음. 십자가를 치는 거죠 음. 히어 음. 히어라예 자 히어라예 민선 자 히어라예 민 히어라예 제가 오늘 영감이 조금 떨어져요 암 b e c 왜냐하면 제가 어제 금강 금지를 어요 네, 어제 할수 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금식하고 가서 약물고 그 먹잖아요 약 먹고 이렇게 위 내시경 하잖아요 그거 하고 나니까 정신이 없더라고요